아, 이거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감독님이 이렇게 재밌으신 분인지 요번 부산 와서 알았거든요. 감독님께서.
네, 안녕하세요. 영화 요정 연출 신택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정에서 어, 영란 역을 맡은 류현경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정에서 한호철 역을 맡은 김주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정 영화에서 서기 역할을 맡은 김신비라고 합니다.
제가 바로 직전에 찍었던 단편 영화였는데 그 단편 영화의 캐릭터와 정반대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젊은 부부의 얘기였는데 부부 각각으로는 되게 아직 나이도 어리고 미성숙하지만 어떤 부부라는 시스템은 잘 굴러가는 그 사람들의 얘기였거든요. 정반대로 영란이랑 호철이 각자는 뭐 경험도 많고 아직 시스템이 뭔가 구축되지 않은 거기서 캐릭터를 시작했고, 그러다 서기의 이야기 그런 소재들이 들어오면서 네, 지금의 형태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연기를 하면 항상 다른 걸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안 먹는 것 같아요. 제 안에서 있는 것들을 가장 캐릭터와 비슷한 걸 좀 꺼내어 보고 그걸 극대화시키려다 보니까 어, 자칫하면 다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영란이처럼 떽떽거리거나 막 그렇게 잘 못하는 편이거든요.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연인에게 혹은 뭐 남편에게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이런 걸 잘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감독님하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느 정도의 지점을 생각해보면 얘가 화가 나는 이유가 있을 거고 또 그것이 굉장히 이, 이 영화의 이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꺼내어 보자 싶어서 화를 많이 냈어요. 촬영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이나 뭐 중간중간 틈틈이 되게 수다를 많이 떨었어요.
맞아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쌓여서 이 영화 속에 잘 보여지지 않았나.
저는 일단 류현경 배우님이 뭐 저한테는 좀 선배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많은 영화에서 보여주셨던 연기 톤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우리가 대사를 막 많이 맞추진 않았어요. 그렇죠? 많이 맞추진 않고 수다 떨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현경 배우님이 갖고 있는 연기 톤을 제가 이렇게 좀 맞추려고 했죠. 어, 근데 이게 상대 배우가 워낙에 잘 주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맞춰서 드리는 것 같고, 특별한 거 없었고 그냥 시나리오에 있는 거 그리고 감독님의 가이드를 지키면서 했더니 뭐 그냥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약간 좀 다른 것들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더 많은 것들을 여러 갈래를 한번 꺼내어 보고 그 나머지 것들은 이제 연출자의 판단에 맡기거나 상대 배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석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감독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신나서 네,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듯이라는 지점을 중점으로 두고 감독님이랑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어, 연습 과정에서 네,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에게 설득력을 가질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튀지 않고 그렇다고 안 튀지 않고 그 중간 접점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식으로 고민을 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석이의 등장 부분을 갑작스럽게 나타남으로써 의문점을 가지게 만드시려고 연출하셨다고 저는 네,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라지는 것도 갑자기 확 사라지잖아요. 그 초반에 나왔던 장면이 긴 길가를 따라가면서 석이가 제일 처음에 등장을 하고 그 끝나는 뒷부분에도 석이가 똑같은 식으로 장면이 나오는데, 초반의 장면에서는 분명하게 포커스가 맞춰져서 형체가 잘 보이는데 후반에는 그걸 흐리게 좀 만드시고, 그리고 처음에 그런 장면을 넣고 후반에도 다시금 그 장면을 어, 다른 식으로 넣음으로써 의미를 정해서 이겁니다라고 얘기하시는 것보다는 관객분들, 보시는 분들 각자가 느끼시는 그 상상력을 네, 많이 잘 풍부하게 느끼시라고 만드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부탁드렸던 거는 일단 통, 통기타 베이스면 좋겠다. 어쨌든 얘가 좀 변두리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촌스러운 유행가 같은 느낌과 재즈가 섞였으면 좋겠다까지만 말씀드렸던 것 같고, 뭐 이렇게 어떤 특정한 레퍼런스가 있던 건 아닌데 그 나머지를 음악 감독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시고 또 질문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가 또 개봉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이 보실 수 있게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시간이 벌써 끝난다는 게 아쉬울 정도로 관심과 많은 질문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발걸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먼저 어려운 시국에도 네, 이렇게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